이제동은 overlord 제대로 보내고 있고 조일장은 overlord를 지금 거꾸로 보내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앞마당이랑 가까운 데로 overlord를 보내는 게 정배야. 왜 앞마당이랑 가까운 데로 overlord를 보내야 하냐면은 그래야 빠르게 캐치가 돼, 빌드를. 그러니까 이제동은 지금 앞마당으로 보내고 있잖아. 12시로 빨리 보려고. 그러면 그런 논리라면 조일장도 5시로 보내야 돼. 근데 저렇게 overlord를 거꾸로 보냈다는 소리는 상대방이 앞마당을 빨리 먹든지 말든지 상관이 없다는 소리야. 역서치라 그러거든. 그래서 이렇게 봐봐, 구드론을 하잖아. 왜? 네가 앞마당을 빨리 먹든지 말든지 상관이 없어. 난 구드론 할 거니까. 그래서 overlord를 저렇게 보내는 거야. 근데 이제동은 선가스 하잖아. 저 선가스가 구드론을 잡아먹는 빌드야. 근데 앞마당 빌드에게는 거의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동은 앞마당을 최대한 빨리 보려고 하는 거지. 자, 이런 빌드 싸움 누가 이겼어요? 이제동이 이겼다. 그러니까 1차적인 심리전은 이제동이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동은 상대가 앞마당만 없으면 돼. 앞마당만. 12앞마당 뭐 11앞마당 요런 것만 아니면 돼, 이제동은. 왜? 선가스가 같은 이제 one hatchery 출발로 one hatchery끼리 싸우는데 가스량으로 쇼부를 보는 빌드야. 근데 앞마당이 있다 상대가? 그 상대는 가스통이 두 개야. 난 하나인데. 아무리 내가 가스를 빨리 먹어도 두 개 먹는 애 못 이긴단 말이야. 그러니까 조일장도 저런 거 하는 게 그냥 모든 빌드 다 대처 가능하는 게 조일장 빌드야. 그냥 one hatchery에서 구드론 lair. 근데 저게 지는 빌드들이 은근히 있거든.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이제동 빌드예요. 이게 구드론 lair가 모든 빌드에 다 대처가 좀 가능해. 대처는 가능해. 근데 그 가위바위보 싸움이 저그전에서는 되게 많거든. 그 중에 하나가 조일장이 지금 하는 저 구드론 one lair가 저 선가스에 약해. 그러니까 이제동은 앞마당 없는 것도 봤고 overlord로 저 저글링 뛰어나온 거 봤잖아. 그럼 이제동은 알아. 아, 얘 구드론이구나. 그럼 조금 길목에서 여기서만 버티면 돼. 이제동은 단순해졌어, 게임이. 이러면은 봐봐, 가스량 지금 차이 보이죠? 100원. 저 100원이면은 뮤탈이 한 마리 차이야. 게이머들에서는 저 한 마리가 엄청 커. 그리고 자원도 세이브를 많이 해놔서 이게 two hatchery를 먼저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조일장은 뭐를 해야 되냐? 앞마당을 먹어야 돼. 입구를 쪼여놓고, 어? 안 그러면은 본진 대 본진으로 쇼부를 봐버리면 이길 수가 없어. 이제동이 테크도 똑같아. hatchery는 많아. 가스도 많아. 질 수가 없는 상황까지 온 거야 지금. 그러니까 조일장은 쪼여놓고 이제 앞마당 먹는 수밖에 없어. 그리고 이게 완성되고 two가스가 들어갈 때까지 버텨야 돼. 조일장은 버티면 되고 이제동은 얘가 버틸 거 뻔히 아니까 그 전에 뮤탈로 쇼부 치는 거고. 구드론 대 선가스가 이런 구도예요. 버텨야 되는 조일장, 그리고 버티기 전에 죽여야 되는 이제동. 가스량이 많잖아 계속 이제동이. 근데 two hatchery가 빨라.
Two hatchery가 조금 더 빠르다는 소리는 larva가 한 마리 더 빨리 계속 튀어나온다는 소리야. 빠르잖아 larva가. 그럼 뮤탈이든 scourge든 뭐가 더 많아. 이제동이 가스도 많은데 뮤탈이랑 scourge도 더 많아 머릿수가. 그러니까 그걸로 가스 다 쓰고 공격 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동이 딱 그냥 알아. overlord를 본 순간 머리에 그냥 계산이 다다다다다닥 하고 끝나 있어. 너 앞마당 이제 먹을 거지. 앞마당 먹고 two가스 먹고 버틸 거잖아. 너 two가스 먹기 전에 내가 가서 죽여줄게. 이제 이제동은 이거 가스 다 쓰고 scourge 찍고 달리면서 밀어버리는 거지. 자, 이 two가스를 먹잖아. 이러면 조일장은 뮤탈이랑 scourge가 섞여서 나와요. 왜? 돈이 없거든. 가난하거든. 가스에 지금 드론 4마리를 썼잖아 조일장은. 그럼 본진에서 미네랄 캐는 게 뭐 한 5마리 캐고 있으려나 조일장? 돈이 없어. 그러니까 scourge가 나올 수밖에 없어 조일장은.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뮤탈로 컨트롤로 쇼부를 보는 거지. 딱 지금 타이밍이야 그게. 뮤탈이 더 많은 타이밍.
거기다가 scourge 더 많아요.
이제동은 이제 이걸로 쇼부 못 보면 져요. 이걸로 쇼부 봐야 돼요.
자, 먼저
컨트롤 싸움이에요 이거.
컨트롤. 자, 위에 컨디션 싸움.
이제동이 많아. 많을 수밖에 없어 이거는. 많아야 돼.
입구 쪽을 돌파를 하기는 했었는데.
자, 드론 이제 뮤탈이랑 scourge 다 때려잡는 거야. 여기서 무조건 싸워서 이겨야 돼 이제동은. 그렇지. 오, 잠깐만! 이제동 졌는데?
짐승님
야, 이제동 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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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어.
오늘도 명품 해설 좋네요. 잘 볼게요.
와, 저거 밀어야 되는데 졌네. 네, 확실히 저그전은 서치빨 중요한 것 같기는 해. 이거 아까 그 리플레이 보여줬잖아. 거기서 원래는 5뮤탈 때 가서 쇼부 봤었어야 됐던 것 같은데 spire가 조일장이 조금 빨랐거든. 이제동이 조금 느리고. 그래서 7뮤탈까지 모아간 건데 좀 이래 서치빨이 좀 중요하기는 해. 저그전은 서치운, 빌드, 그리고 컨. 어? 7드론? 7드론? 저거 풀 올라가는 순간 망한다 저거. 설마 이제동 앞마당이냐? 설마?
굉장히 좀 파격적인 구성입니다.
2인용 맵이라서. 와, 조일장 이거 뭐야. 곰이 아니라 그냥 여우네. 빌드 싸움 왜 이렇게 잘하냐?
계열의 어떤 플레이를 앞쪽에서 지금은 했고 앞선 세트에서 했고 그거보다 더 낮은
멋있다 조일장. 2인용 맵이어서 구드론 안 한다는 확신이 있었나봐. 그냥 확신 갖고 한 거예요 이거는. 진짜 진짜 이거는 <laughs> 조일장이 확신 가지고 게임한 거야. 이거 7드론 바로 이거 김명운이 했었던 거야. 근데 저게 풀 올라가면 망하거든.
그러니까 2인용 맵이라서 구드론 안 한다는 확신이 있어.
옆길로 가요.
그래서 overlord 돌아가면 안 보이거든, 7드론이라.
옆길로.
이거 다 준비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동은 머릿속에 구드론밖에 생각이 없어.
그러니까 이 구풀이라면 이 저글링들이 살짝 보일 수 있을 만한 타이밍.
7드론은 아예 배제야. 이게 갑자기 발업돼서 후루룩 오면 앞마당을 못 지킨다고.
다 찍고 뛰고 있어요.
예.
이거는 그냥 조일장이 너 앞마당 먹고 있잖아.
아, 이게 저글링 저 둘만 보고 저게 메인 저글링인가?
확신 가지고 게임하는 거야, 이거는. 2인용 맵이니까 너 앞마당이잖아.
착각을 하게 될 수도 있겠고, 근데 이건
뻔하잖아.
예.
알던 모르던 당하는 분위기입니다.
야, 이것도 게다가 모아서 뛰고 있어요.
이러면은 이제동은 아, 구드론이네라고 생각을 하거든, 이거.
overlord의 진행 방향에 맞춰서 모아서 지금은 또 미네랄 뒤쪽에서 지금은 대기하면서 빠져나갈 준비를 지금은 하고 있고, 이게 왜 정상적인 루트가 아니라 완성이 돼버렸고,
그냥 overlord 타이밍까지 다 계산해서 이제 이러면 저글링 달리거든, 이거. 한 부대 발업 된 게. 이제동은 이제 아, 얘 구드론이네라고 생각을 할 거야. 그래서 막으면 되겠다라고 드론 끌고 이제 막 막을 생각하고 있는데 못 막아.
지금은 찍으면 안 되는 것이었었는데 저글링 계속 숨겼기 때문에 지금은 찍어버린 거거든요.
이거 7드론 바로.
일찍 봤으면은야 뭔가 이게 좀 더 이 본진 쪽에서 대처가 될 수 있는데, 자, 컨트롤만을 믿었죠.
이거 못 막아요, 이거. 앞마당 버려야 돼, 이거. 언덕에서 그냥 억지로 막아야 되는데 이제동은 드론 끌고 나가서 막기 힘들어요, 이거.
자,
억지로 막아야 돼, 억지로.
자, 일단 앞마당을 내준 상태로 어거지로 lair 올리고 뮤탈 한 마리만 나오면 되거든요.
언덕에서 막으면 돼. 안 내려가도 돼.
그렇죠. 상대는 일반적인 것보다 훨씬 더 가난한 상태에서의 공격이기 때문에, 자, 드론도, 야, 드론 주력으로.
그냥 구드론 생각하고 있어, 이거 구드론. 근데 이제동 잘 막는다, 이거.
예, 근데 이제 체력이 좀 많이 빠진 그 상태이기 때문에 관리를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이거 원래 막히면 안 되는데? 무조건 밀어야 되는데, 조일장이. 그래, 미네.
자, 입구 쪽에서 드론들이 항전하면서 어느 정도 상대방의 저글링을 줄이기는 했었는데, 이 수비하면서 이제동의 저글링도 많이 지금은 상한 상황이라 병력을 어느 정도 갈무리를 하질 못하고 있어요.
그냥 앞마당 버리지. 근데 앞마당을 이제동도 버릴 수가 없는 게 심리상, 어? 저게 갑자기 와버리면은 구드론 생각하지. 7발업 생각 못한단 말이야. 7발업도 올인이에요.
앞마당은 그냥 확정적으로 터졌고요.
쇼부예요.
예, 정말 빨리 뛰어나갔기 때문에 지금은 또 이 가스도 부족하고요.
저글링으로 뭐 못하면은 게임 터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동도 아, 얘가 구드론이면 내가 앞마당 버리면 못 이긴다, 이 생각에 지키려고
이게 lair를 완성시킨다 하더라도 뭐 추가로 올릴 만한 그 자원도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건데 앞마당을 버려야 돼, 차라리 그냥. 그러니까 조일장은 너 앞마당 먹잖아.
본진 난입 쪽, 본진 입구 쪽에서 좀 이 서로 간에 교전을 하다가 후에 발업이 된 상태에서 계속 입구를 지금 위협하고 있기 때문에 드론이 일을 못해요.
그냥 확신을 갖고 게임한 거야. 이거는 2인용 맵 특성상, 그리고 이 맵 특성을 이용해가지고 머리 싸움을 한 건데 제대로 먹혔지. 야, 이거는 조일장이 무조건 이겨야지. 너 앞마당 먹을 거라는 확신을 갖고 게임한 건데.
지금은 다 비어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리고 저글링 돌리는 디테일까지 완벽했잖아. 봐봐, 이거 7발업도 막히면 끝인 빌드야.
예, 왜냐면은 계속 일을 할 수 있었잖아요. 수비하느라고 드론을 동원했지만 상대는 계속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더 적은 어느 정도 상대방의 어떤 그 유리한 이런 부분들을 앞마당 쪽을 공격해서 부순 이후에 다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풀 먼저 올라가면 망한다 그러는 게 저 이유거든. 개고지라서. 순간적으로 만약에 이제동이 막 본진에서 미친듯이 막 앞마당 버리고 막았다 이래버리면 모르는데 조일장이 다 계산을 했잖아.
다시 입구를 잡아놓고
저글링 돌린 거. 만약에 저글링 저렇게 빨리 나온 거 overlord로 봤다? 그럼 이제동 앞마당 취소했어.
뒤로 돌아올 수 있는 상대방의 어떤 또 자원이 이루어지는지를 또 체크하기 위해서 한번 또 뒤로 돌아가 본 거고요.
이기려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냥 버렸어야 됐는데 앞마당 내려가다 드론도 다 죽어, 저글링도 다 죽어.
네. overlord가 지금은 또 계속해서 보고 있으면서 머릿속으로 생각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조일장이 드론 째면서 lair 가고 저글링에만 안 밀리면 돼. 조일장은 저글링 싸움에만 안 밀리면 돼요.
예, 현실적으로 지금 뽑아낼 게 저글링밖에 없어요.
그리고 조일장이 왜 지금 계속 언덕 아래서 뻑이냐?
드론을 뽑아가지고 이 미래를 바라보기에도 조금 애매한 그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 구멍 만들어주면서 뛰어나갈 생각이긴 한데 어쨌든
이제동이 앞마당 뚫고 내려와 버리면은 이제동도 앞마당 먹거든. 그거 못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거. 그러니까 조일장은 이제 앞마당에 뭐 sunken을 짓던 지금부터 ling을 짓던 앞마당만 안 밀리면 돼.
예, 입구 잡아놓고 지금은 채취하는데 지금은 드론으로 생 저글링으로 입구 쪽을 뚫지 못하도록 만들면 되니까요.
이러면 이제 조일장은 앞마당에 있으니까 spore 운영이 되잖아.
거의 드론을 다 뽑은 상태에서 이제는 그 저글링 뽑아내는 그 단계에 지금 접어들었기 때문에 저글링 숫자에 크게 이제 뒤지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득 너무 많이 본다 조일장이.
네.
자, 타이밍이, 그러니까 저글링 끝낼 수 있는 타이밍이 조금 좀 지나긴 했거든요.
조일장도 이제는 빼야 돼.
네. 어찌됐든 뚫고 들어가서 상대가 편안하게 지금은 드론을 뭐 이렇게 확보를 하고 그리고 앞마당 쪽을 돌리는 것을 좀 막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이제는 빼야 돼. 그리고 이제 two가스 spore 운영 하면 되는 조일장.
그러면서 자신의 어떤 그 유리한 상태, 즉 이제 lair tech가 조금 더 빠르다라는 이런 측면을 공격적으로 활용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제동은 밀어버려야 돼. 그러니까 조일장은 저글링에만 안 밀리면 돼요.
손보 올리고 있습니다.
저글링에만.
조일장 선수.
sunken을 짓든 ling을 계속 뽑든 안 밀리기만 하면 돼.
드론을 거의 독성까지 뽑았네요. 그러니까 이 저글링에 끝나지만 않으면, 그러니까 spore 하나씩만 짓더라도 이 one hatchery에서 나오는 그 mutalisk는 한계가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득 봐야 됩니다,
지금 이제동도 이거 못 밀면 힘든 거 아니까
자,
이제동.
저글링으로 계속 가는 거야.
싸우는데요. 여기도 저글링이 지금 larva에서 지금 그냥 나오고 있습니다.
안 밀린다, 안 밀려.
네, 저글링으로 부수고 상대의 수비 라인이 형성이 되지 못하게 만든 이후에 spire를 갖고 있는 이런
확실히 two hat이라서. Two hatchery라서 안 밀린다. 이러면 이제 조일장은 spore 운영해버리면 그만이지.
저글링 조금만 있는 그 상태에서 뛰기만 하더라도 이제동 선수는 본진 쪽에 이 sunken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없는 이상은 뛰기도 애매하거든요.
아, 근데 이건 조일장이 대박이다. 조일장이 미쳤다 이거는.
네.
네, 여기는 방어 타워가 지금 갖춰지고 있어요.
이건 조일장이 미친 거야.
네.
아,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냐?
테크가 늦었습니다만은 앞마당을 가지고 있고 드론을 뽑았기 때문에 확실히 조금 더 이제 수비전을 이득인 이런 조일장 선수의 상황이고요.
저거 완전 극단적으로 빌드 짠 건데 머리를 되게 잘 썼어. 깡따구가 지리네. 그냥 드론 죽고 앞마당 깨지는 순간 100대 0이야, 100대 0.
네.
저글링 때문에라도
야, 심리전 이겨, 빌드 이겨.
그럼 여기서도 우선 하나가 지금 들어와서 지금
어? 그러면 이겨야지 게임. 이 게임을 지면 도대체 어떤 게임을 이기라는 거야.
정리하기 위해서 뮤탈이 지금 쫓아가고 있는 상황. 방어 타워 추가 테크도 지금 진행 중이에요.
야, 모든 거를 다 이겼는데 이겨야지.
네.
여기는 spore colony 두 기가 완성돼 있고요.
이미 뭔가 이제 spore colony로 바뀔 드론도 좀 순조롭게 좀 찍어놓은 상태에서 그것을 활용을 해서 방어타워도 hatchery를 중심으로 지금은 또 두 개씩 건설을 지금은 해놨고요.
이제동은 이거밖에 없어. 이거 뮤탈로 그냥 했다가 저글링으로 밀어버리는 수밖에 없어. 근데 뮤탈로 깔짝깔짝거리면서 저글링으로 미는 수밖에 없어요, 이제동은.
네. 자, 그럼 여기서 효율적으로 좀 끊어내면서 이득 보는 싸움을 해줘야 됩니다.
네.
끝까지 쫓아가는. 오, 아파요.
그리고 지금 overlord 디테일 보여?
한 마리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드론 지금 못 죽어 죽이게 하려고 overlord 지금 드론에 갖다 비비잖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체력 관리 해가면서 상대방의 앞마당 쪽을 두드려줄 필요가 있죠.
근데 죽네. <laughs> 어?
네.
이거 만약에 이제동이 앞마당 따라간다 그러면 two가스량이 극복이 안 돼 이거.
예, 그대로 놔두면은 저 일하는 미네랄 캐는 드론들이 모두 다 가스통으로 들어가면서 차이는 더 벌어질 테니까.
네.
그냥 밀어야 돼.
여기는 overlord까지 세워주면서 지금 피해를 좀 최소화하기 위한 움직임.
본진 플레이 저글링 갖다가. 아, 그냥 이렇게 하네 이제동도.
자원이 너무 부족했기 때문에, 게다가 역질로 막아낼 수 없는 상황이라서 hatchery 안쪽에 질릴 수밖에 없어서
저 overlord로 드론 숨겨놨잖아. 드론 못 찍어주게 하려고.
네.
이런 게 디테일이에요.
가스 채취를 이미 중단했습니다, 이제동 선수는.
overlord 줬다가 갖다 놓은 게.
네. 자, 대량으로 좀 다 짜내면서 지금 그 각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만 여기 지금 spore가 좀 너무 아파요.
spore를 저기다 딱 붙여짓고 overlord를 갖다 놓은 이유가 저 이유야. 드론 못 찍어주게 하려고.
뮤탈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상대가 뮤탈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이제 아까 같은 플레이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조일장도 저글링 쓱 가보니까 어라? 앞마당이 없네.
오늘 조일장 선수가 지금 준비한 7드론 공격해서 압박하고 난 이후에 추가 hatchery 늘리고 드론 붙이면서 자원 활성화, 그리고 테크를 쫓아가면서 병력을 모으고 있어요.
그럼 본진 플레이네. 다 알거든. 그럼 반대가 됐어. 조일장 그냥 가만히 two가스에서 뮤탈만 모으면 돼. 가스통 두 개면은 spore 있으니까 뮤탈에 밀릴 일이 있다 없다?
차이 시간 끌리면 끌릴수록 지금 더 많이 벌어지는 상황.
안 밀린다.
자, 인구수에서도 앞서 나가게 됩니다.
그럼 업그레이드도 하고 뮤탈도 모으고 뮤탈 얘
조일장. 여기는 뮤탈 숫자도 좀 많이 늘리고 있어요.
또 새어나간 정찰용 저글링 하나를 합니다.
앞마당 완성될 쯤에 가서 죽이면 돼. 앞마당을 지금 이제동이 따라가도 솔직히 희망은 없어요.
자, 들어가면서 이렇게 지금 자원줄이라도 괴롭혀주고 둘.
희망이 생긴다? 아니.
하나.
억지 희망이야 저거.
여기는 꾸준히 모으고 있습니다.
이동도 안 했거든요. 11시 드론이 잡히는데도.
네.
아, 이러면은 본진에 two hatchery 있기 때문에 몰래 멀티도 아닌 거 알았어
여기서 저글링 하나 집어넣어서 싸움을 주고 있어요.
네, 완전 프리패스로 지금은 본진까지 들어와서 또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조일장은. 그럼 마음 편하지. 그냥 two가스에서 계속 뮤탈 모으다가 up도 찍고 up되고 가면 그만이거든.
앞마당 쪽에서 자신의 앞마당 쪽에서 슬슬 scourge까지 포함된 병력을 모아놓고 있거든요. 조일장 선수는 상대의
네.
앞마당 완성될 때쯤에 가잖아.
앞마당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게
오. 네.
그럼 이제동은 뮤탈끼리 싸울 때 저글링이 앞마당에 뽀개져.
가동되기 전에 그냥 있는 병력 다 끌고 들어가서 그냥 한번 싸워서 무너뜨리면 된다. 확실한 지금은 답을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동이 본진에 two hat을 핀 거야.
여기는 지금 풀 체력입니다.
어차피 못 막으니까.
예, 그리고 예, 후속 그 뮤탈까지 예, 좀 본다면은 최소 이제동 선수가 한두 개라도 많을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막아요? 못 막아요. 뮤탈끼리 싸우고 있으면 링에 hatchery가 뽀개진다니까.
네. scourge까지도 지금 좀 더 많은 그 입장이기도 하고요.
네. scourge가 좀 있어요.
컨 싸움이긴 한데 아까 조일장 컨트롤하는 거 봐봐.
예, 본진 two ling을 만들어 놓고 어떻게든 병력을 좀 자원 되는 대로 찍어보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긴 한데 이제
물량도 많은데 컨트롤도 좋잖아. 이거 어떻게 막아? 못 막아.
어우, 좀 끝까지 싸우는데 지금 저글링이 계속 hatchery를 때리고 있습니다.
뮤탈끼리 싸울 때 봐봐. 저글링 깨잖아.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예, 추가 병력 또 왔어요.
예, 앞마당 쪽에 GG
CJ.
그런 맵에서 이 본인이 좀 좋은 모습을 보여야 된다라는 거.
여기서 아, 이제동 그냥 극단적으로 구드론하네.
다전제 승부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
나는 이제동이 쫄아가지고 12풀하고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여기 또 찍어요. 12까지 찍었습니다.
만약에 조일장이 앞마당 먹은 판작이 완벽하다 그랬는데
아, 12풀이에요.
유도를
예.
이제동이 승부사다.
해놨잖아요.
와.
이렇게 유도를 해놨어요. 첫 세트 9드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세트 7드론 이렇게
네.
근데 조일장 12풀이네.
나오니까 뭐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는 그런 빠른 어떤 그 spawning에 의한 전략에 당하지 않기 위해서 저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laughs> 와, 진짜 조일장한테 모든 걸 다 진다 오늘.
하나네요.
아, 근데 12풀이라고 구드론 이거 이긴 건 아니에요?
심리적인 그런 싸움이 그러니까 스코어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다 보니까 지금 많이 부담될 수밖에 없죠.
네.
아, 물론 12풀이 이제 수비적으로 하면 좋아지긴 하지.
그렇다고 해서 또 이 바로 앞마당을 먼저 가져가기에도 상대방의 드론이 그냥 끝나버리면 이게 진짜 험한 경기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좋지. 근데 완벽히 이겼다 이건 아니야.
첫 세트를 무슨 빌드로 풀어가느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세트를 어떻게 이어가느냐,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제 성공적으로 이어갔을 때 상대는 어떤 리액션을 보이느냐, 이런 부분들까지 다전제 승부 안에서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8번의 8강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 이 경기마저도 이기게 되면은 5번의 4강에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이거는 이제 의미가 없는 게 이제동이 아까 지가 당한 거 똑같이 하려고 그러는 건데 앞마당이 없잖아. 앞마당이 없으면은 순간적으로 생각을 해. 선가스 아니면 구드론으로. 그러니까 이제동도 아까 지가 당한 거 똑같이 하는
네.
되는데 일단 숨기고 있어요.
복수하는 거야.
자, 지금 뒤쪽은 물려놓고 자, 여기서 올라가는 그 타이밍 좀 기다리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구드론이 뛸 거거든요. 이게 구발업이 뛸 거야. 가스를 두 마리 캐고 있잖아. 그럼 구발업이 뛴단 소리야.
저글링도 예, 2인용 맵에서 볼 수 있는 저 overlord의 그 동선 자체를 이 역으로 활용할 수 있는 예, 그런 분위기를 또 만들어주고 있네요.
그냥 구드론 바로 봤을 때 조일장이 자기 기지 앞에서 저글링이랑 드론 막 세네 개로 막잖아. 막으면 그냥 조일장이 이기는 거야.
조일장 선수가 보여줬던 것처럼 저글링 숫자를 최대한 숨겼습니다.
이러면 알아.
네.
선가스 아닌 거 알아. 구발업인 거 알아요.
추가 병력 나온 타이밍까지.
발업을 같이 눌렀겠죠?
조일장은 이제 구드론 발업인 거 알았어.
네. 약간의 그 delay가 있긴 하겠습니다만 최대한 숨기고 숨겼습니다.
이제 드론 끌고 와서 막기만 하면 돼.
네, 컨트롤로 한번 딱 부딪혔을 때 저 숨긴 저글링의 머릿수로 지금은 이득을 봐야 되는 상황이죠.
앞마당 터지기만 하면 돼.
네.
사실 조일장 선수는 막는 식의 어떤 플레이를 좀 하려고 할 텐데 막으면서도 조금 이제 뭔가 자원적으로 풍족한 상태에서 막기를 원할 텐데 이제동 선수가 가지고 있는 한 번의 기회는 바로 이 많은 수의 저글링에 있거든요.
어? 앞마당 버리려고? 그냥 앞마당 버리려나 본데? 막아야 되는데 이거?
네, 자, 저글링 통해서 입고 자, 우선 여기 hatchery부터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냥 버리네.
예, 일단 침착하게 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냥 변수를 안 주는데요?
이게 드론이 나오지 않는 그 상황이라면, 그러니까 이게 숨겨놓고 뛰었었기 때문에 좀
그냥 버려버리네?
네.
어이가 없긴 하겠습니다.
때문에 저거 대처하려다가는 본인의 어떤 그 본진 안쪽까지도 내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그냥 대문을 흰 관문을 걸어 잠그로 판단을 했어요.
그냥 조일장은 이거야. 자기가 가스도 아니야, 발업도 안 하고 가스 아끼고 그냥 앞마당 버리고 드론도 많겠다.
네. 자, 문 걸어 잠그고 여기 저글링 생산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냥 버티면서 그냥 뮤탈로 쇼 보겠다야.
자, 여기 눈치 싸움하고는 이제동입니다.
그냥 그거예요.
이 자체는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뒤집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또 가지고 있고요.
그냥 선가스 한 거랑 똑같다고 보면 돼 지금 조일장.
이 발업을 안 한 상태였기 때문에 가스 차이가 약간 나요.
네.
예, 100 100 한 2, 30 정도 조일장
네.
선가스 대 구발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선수가 좀 더 앞서고 있어요.
아까랑 똑같이.
여기는 360. 그래 눈치 봐가면서 하나씩 뚝뚝 때리기 위한데 지금 세 개가 지금 같이 때립니다.
그러니까 조일장은 발업도 할 생각 없어.
네. 저글링에 투자되는 자원을 조금 더 줄여가면서 결국은 이제 더 많은 드론을 가지고 일단
그냥 가스량으로 승부 보겠다야. 본인의 그냥
네.
출발한 이런 상태를 유지하면서 이후에 테크까지 확보를 하고 슬슬 나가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죠.
펴버리고
네, 한 부대 여기 하나 더 많고요. 자, 13개입니다, 저글링.
그냥 가스량으로 쇼부 보겠다야 조일장.
이제동 선수 쪽이요.
어쨌든 이 발업가스를 처음에 아낀 그 상태였었기 때문에 가스가 조금 더 많은 그 상황에서 최대한 수비적으로 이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야, 조일장 판단력이.
네, 오!
앞마당을 복구하게 됐을 때 그 이제동 선수가 돌파 자체가 쉽진 않거든요.
네.
네, 들어와서 지금 여기 오!
그렇기 때문에 자, 저글링을
아이고 이거 발업 때문에
네, 여기 취소.
보자마자 한 번 더 지금은 또 취소를 시켜버렸죠.
네, 들어와서 이제 여기서 저글링 싸움인데요.
네. 아, 이게 언덕 쪽에 저글링 하나 남겨놓고, 예, 그걸
야!
저글링으로 보고 있었거든.
가지고 지금은 또 후속으로 상대방의 앞마당 쪽을 한 번 더 지금은 취소시키는 성과까지는 냈습니다.
오! 네, 자 여기 이 숫자 계산 지금 8개, 지금 미네랄. 자, 여기는 7개 하나, 지금 하나 빠져요.
저 저글링 한 마리 뭐야?
올라가다가 볼 수 있겠고요.
네, 와, 하나
예,
이 저글링 한 마리 뭐야?
붙어서.
어떻게 왔어?
와, 이거 스트레스 받죠.
이게 왜 왔어 이게?
네, 지원한 타이밍에 지금 못 지어요.
앞마당을 한 번 깨고 한 번을 취소시키면서 자신은 그동안의 자원을 모아서 앞마당 쪽으로 거의 동타이밍에 지금은 내려와서
개웃기네.
네.
hatchery를 지을 생각이었었는데 마침 그 저글링이 거기 하나 또 하나 딱 있었네요.
야, 이제동은 그냥 산 넘어 산인데?
네, mutalisk가 지금 4개. 자, 이제 여긴 5개. 하나 더 많고. 자, hatchery 타이밍. 여기 저글링 하나가 좀 시간 끌어주면서 조금 더 빠르게 올라간 쪽은 조일장인데요.
이제동은 진짜 산 넘어 산이야. 산 넘어 산 지금.
예, 급하게 경기를 끝내고자 하는 그런 생각이 없다면 이런 경기 같은 경우에는 앞마당에 드론 붙인 상태에서 좀 대규모 mutal 싸움 치러낼 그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네. 네.
네.
여기서 지금 6개에 scourge까지 붙고 있는 상황이고.
그냥 조일장은 진짜 선가스라고 생각하면 돼 지금. 그러니까 이제 이제동이 저기에 저것도 저글링 숫자를 조절을 해야 되는데 저글링을 존내 뽑는 걸 이제 이제동 조일장이 보고 있었잖아 overlord 갔다가.
뽑아주는 그런 플레이 자체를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 앞마당을 수비하는 것 자체가 좀 쉽지는 그런 않은 부분이 있을 거거든요. 최대한 mutal을 미리 좀 뽑아나가면서 자, 앞마당 가스 이거 욕심 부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계산을 때린 것 같아. 이거 내가 앞마당 버리고 해도 그냥 가스 발업 안 하고, 응?
네. 누가 더 빨리 이용할 수 있냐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가용 드론이 누가 더 많으냐에 따라서 또 앞마당에 가스가 더 빨리 붙고 또 천천히 붙고 이 차이가 생기는데 앞마당 쪽에 hatchery가 완성되기 전에 이미 가스통을 미리 지어놓고
선가스 한 것처럼 가스량 많겠다. 저기 구드론 발업하면서 lair 가려면 가스를 두 마리씩 해야 돼. 안 그러면 돈이 안 맞아. 그래서 가스량도 어차피 내가 많을 거고 드론도 내가 어차피 많을 거니까 그냥 앞마당 버리고 하자.
네.
이제 가서 일하는 드론만 이제 앞마당 쪽에 이
선가스처럼. 조일장은 순간적으로 이런 결정을 내린 거야.
네.
그럼 이제 어차피
조일장 선수.
mutalisk는 9개고요.
가스량으로 쇼부 보려
네.
드론도 자, 숫자 지금 비슷하게 좀 모으고는 있어요.
그랬으니까 버텨야 되거든 또 조일장은. <clears throat> 가만히 있으면 돼.
지금 여기 scourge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동은 반대로 뮤탈 scourge 그냥 가스 다
예, scourge 한 쌍이 더 많다라는 그런 장점.
네.
지금은 서로 먼저 이 공격 가는 것 자체가 좀 부담스러울 것도
써가지고 또 가서 밀어야 돼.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야 되는
네.
같습니다.
조일장, 밀어야 되는 이제동.
그렇죠. 서로 이제 상대의 그 hatchery 근처에서 싸우다 보면은 전투 중에 충원되는 scourge라든가 병력에 의해서 숫자가 하나 더 많은 상태에서 들어갔다고 할지라도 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조일장은 가만히만 있어도 되고 이제동은 밀어야 돼.
네.
그래서 상대가 웬만하면 지나가다가 밖으로 나오다가 자신의 습격에 의해서 좀 당황하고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하고 싶을 텐데
이제동은 무조건 밀어야 돼요 지금.
네, 여기 scourge 많아요.
들어오다가 걸렸어요 지금. 자, 앞마당 쪽에 저글링
자, 들어가서 하나.
드론.
자, 막도.
야, 네.
예, 잡아낸 이후에
여기가 살렸어요.
이게 진짜 피지컬이다 이게.
근데 전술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야, 지금 몰려옵니다.
이거 위험해요, 위험해요.
아, 근데 scourge 너무 많은데?
위에 오지 말아요.
이제동 위험해요.
Scourge 많아요. 자, 조일장 자 밟고
자, 아, scourge가 많아요.
어? 컨?
가나요?
scourge가 많고.
컨?
네, 비상사태.
컨?
자, 뒤를 지금은 물었습니다.
야, 이제동 컨 존나 잘한 것 같은데?
네, 뒤로 지금 고!
이제동 컨 존나 잘한 것 같은데 방금은?
병력 4기.
네, 컨트롤을 바탕으로 그 회복이라는 그런 주도권 잡힌 상황이었었는데
근데 조일장은 나갈 필요가 없어. 조일장은 가만히만 있으면 돼.
네, 인구수 격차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상대방보다 더 많은 게 아니라 약간 좀 화력적으로 열세인 상황에서 잘못 뺏었습니다.
조일장은 계속 가만히만 있으면 돼요 지금. 그럼 이겨.
네, 근데 저글링 두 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상대방의 앞마당에 가스를 못 먹게 만들고 자신은 지금은 또 앞마당 쪽에서 가스를 계속
네.
조일장 나 공격 갈 필요 없어.
추가를 해가면서 뭔가 이제 scourge를 조금 더 보유할 수 있는 이런 상황까지는 만들어 놨거든요.
가만히 있어. 막기만 하면 돼. 이제동은 무조건 밀어야 되고.
9개예요,
예,
네, 뮤탈 9기.
뮤탈이.
뮤탈리스크 차이가 너무 커요.
아, 근데 안 된다 이거.
예, 한 4개, 5개 정도가 지금 일방적으로 학살당했기
4기입니다.
드론 차이가 나가지고 이게 뮤탈 쌓이는 속도가 다르다.
때문에 지금은 사실상 따라잡는 것 자체가 조일장 선수가 엄청나게 그냥 좀 무난하게, 그러니까 느긋하게 가는.
그러니까 이제동이 너무 극단적으로 게임했다 이거.
네.
뭔가 극복하려는 습관 자체가 지금은 많지가 않습니다.
이제동 이길 수 있는 방법 딱 하나 있다. scourge가 뮤탈이 다 박히고 이제동은 scourge에 하나도 안 박히고 이러면 돼.
자, 들어가서 싸움을 걸고 있는 상황인데 Scourge 녹았습니다.
예, 게다가 지금 보유된 가스량도 지금 엄청나거든요, 조일장.
근데 안 되네 그게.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 아니면 못 이겨 이거.
네, 쫓아오면서 지금 들어와서 이 자원줄에 스프레시 내고 있어요.
너무 묵직하고, 예, 묵직하고 안정적으로,
와.
3대 0이다.
네.
예, 이제동을 지금은 제압을 하고 있습니다.
체급이 엄청납니다. 자, 이제 좀 이 싸움에서
자, 세 기.
어?
자, 또 추가되면서,
뭐야? 어?
자, 좀 두 개.
어?
자, 뒤에서, 자,
어?
오!
뮤탈리스크 다시 앞마당 쪽에서
어?
네, 여기 하나가.
어?
충원되는 병력으로 지금은 상대방에 달려드는 병력을 또 잡아내는데 또 성공을
네.
어?
했어요.
체급차가 좀 있었기 때문에 과감한 선택을 해봤는데 지금은 이제동 선수의 수비가
와, 뮤탈이 그냥 다 시뻘거네. 이걸 막았어? 어?
예, 상대가 거기에 반응을
네.
scourge가 다 박혔어.
지금 너무나도 잘했고요.
지금 자원줄 쪽, 자, 그 위치에서 mutalisk를 계속 생산하고 있는데, 자, 이 싸움을 통해서 남은 mutalisk, 자, 여기 이 싸움을 통해서 지금 여기 6개 체력 풀 체력이고요.
나 끝난 줄 알았는데. 아, 근데 이거 빨피 뮤탈 가만히 냅두면 살아나거든 저거.
예, 이제동 선수는 시간을 좀 끌어야 돼요. 아까 그 살아남았던 뮤탈 한 4-5개 정도가 진짜 죽을 뻔했던
아니야, 그래도 아직도 위험해요.
그렇죠.
상황에서 간신히 또 체력 재생을
아직도 위험해요.
네, 지금 mutalisk 숫자 좀 더
하고 있는.
조일장 놀랬어.
늘리고 있고 8개인데 여기 체력이 풀 체력입니다.
자기가 그냥 이거는 내가 이겼다 이러고 갔다가 갑자기 scourge 다 박히고 놀랬어 지금.
예, 근데 이제 먼저 들어가려면은 사실 더 많은 병력 혹은 병력의 구성을 더 다양하게 갖춰서 들어가서 양 사이드로 지금은 흔들어야 되는데 이제동 선수가 저글링 두 기를 일단은 12시 방향 쪽에다가 우선적으로 갖다 놓고 뮤탈리스크로 지금은 시야를 끌면서 저글링으로 조금 더 이득을 보기 위한 방법을 선택을 했죠.
<laughs> 조일장 깜짝 놀랐겠다. 이겼다 이러고 간 건데 저거. 이거 scourge 잘 봐야 돼 scourge를.
네, 컨트롤.
싸움을 못한 것 같긴 한데 컨트롤 풀어졌어요.
아, 근데 scourge 너무 많은데 조일장 지금.
네.
네, 여기 추가 눈치싸움.
예, 그리고 여기에 상대 앞마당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동은 이거 대박이다 이제동.
자, 저글링으로 이득을, 저글링으로 저글링에 신경 쓰고 있을 때 그때 싸움을.
네, 들어와서 싸우나요? 뮤탈싸움, Scourge, Scourge 뮤탈싸움, 뮤탈싸움, Scourge 많아요, Scourge 많아요.
지금 방금 scourge 다 박히지 않았냐? scourge가 scourge 다 박은 것 같은데?
자, scourge.
위에서 컨트롤, 컨트롤 밀어.
그지? 아, 이제동 scourge가 scourge 다 박았다. 그거 봐, 아직도 위험하잖아.
결국은 묵직하게 버틴 서로 상대 진영에서 싸우면은 지금은 실패의 어떤 그 상황이 계속
아, 이거는 역전 불가야 이제.
그렇죠.
저글링으로 찌르면서 상대의 드론이 거기에 반응할 때 싸움을 붙었는데
이건 역전 불가예요 이제. 아까는 신콘으로 뭔가 쇼부 될
네,
scourge가 생각보다 않죠.
뻔했는데 이건 다 죽으면 안 됐었는데 scourge가 scourge 다 박은 거 존나 컸다
불덩이처럼 단단합니다. 조일장.
아, 무너지지 않아요.
저거.
GG.